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맨 조원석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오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지난 이천십구 년 사월 십사일 일요일에 제가 썼던 일기를 여러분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십사일 일요일, 어젯밤 아홉 시쯤 이성미 선배님께 전화를 드려서 오늘 세례를 받는다고 말씀드렸다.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렸다. 계획된 일은 아니었다. 그냥 문득 선배님께 감사 전화를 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평소 늘 생각하지는 못하지만 가끔 성경책으로 말씀을 찾아보다가 맞다, 이 성경책도 이성미 선배님께서 선물해 주신 거지 하고 생각하고는 한다. 사실 이 일기도 이성미 선배님께서 일기를 써보라는 권유로 시작하게 되었으니 나에겐 너무나 감사한 분이다. 잠자리에 들기 전 오늘 받을 세례에 감사하는 기도를 드리고 잠이 들었다. 여덟 시 반쯤 일어나 씻고 준비를 마치고 평소보다 조금 더 일찍 교회로 갔다. 본당 앞자리에 내 이름이 쓰여 있었다. 평소 주일 예배와 같이 진행이 되었고 마지막 시간에 세례식과 입교식이 진행되었다. 손에 땀이 났다. 손에 땀이 나는 걸로 내가 긴장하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 손에는 땀이 나는데 마음은 평온한 신기한 경험을 했다. 그리고 단상에 올랐는데도 하나도 떨리지 않았다. 무릎을 꿇고 내 순서를 기다리는 시간. 그리고 내 이름이 호명되며 물이 내 머리에 뿌려지고 세례가 주어지는 시간 눈물이 났다. 꾹 참으려 노력했다. 난 눈을 감고 있었기 때문에 정확히 어떻게 세례식이 진행되었는지 알 수 없다. 하지만 옷과 머리가 젖어 있었다. 난 울지 않으려고 노력했다. 그리고 계속해서 감정이 북받쳐 올라오지도 않았다. 울컥 올라오는 눈물을 참자 그냥 덤덤했다. 그리고 난 교회 천장을 바라봤다. 정확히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싶었는데 내 눈에 천장에 조명이 보였다. 이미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를 약속했고 하나님의 자식이 되었는데 그냥 이 시간을 통해 세상에 알리는 일이라 생각한다. 문득 큰 누나 생각이 났다. 하나님이 누나와 함께 해주시길 바란다. 난 이제 성찬식에 참여할 수 있는 세례교인이 되었다. 권리에는 책임이 따른다는 진리를 잘 알고 있고 세례식 전에 목사님의 질문이 다 기억나지는 않지만 교인으로 지켜야 할 일들을 약속드렸다. 하나님의 자녀로 부끄럽지 않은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 원석이가 되자. 하나님, 저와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조건의 목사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일곱 교회에 보낸 그리스도의 편지 시리즈 일곱 번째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낸 그리스도의 편지 계시록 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이다.
어떤 여자가 예쁜 꽃을 싸게 샀다고 기뻐하고 있었다. 그 친구가 말하길, 너는 꽃을 돈을 주고 사니? 난 받기만 해서. 그 말을 듣고 너 공주병이니? <laughs> 라고 묻자 공주도 공주병에 걸리니? 라고 말했다고 한다. 이런 것을 우리는 착각이라고 한다. 착각이란 올바르게 생각하지 못하는 것이다. 자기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어떤 젊은 의사가 속이 좋지 않아 친구 의사에게 검진을 받았는데 위암 말기라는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다. 그는 위암 전문 의사였다. 수많은 환자를 진찰하면서 정작 자신을 진찰하지 않았던 것이다. 자기를 예외시한 것이다. 난 나 자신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는가? 사람들은 외적인 요소로 자신을 평가한다. 난 젊다. 난 돈이 많다 등등. 그러나 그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사회적으로 얼마나 인정받고 있는가이다. 그러나 이 사회적 평가도 얼마든지 바뀔 수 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내 영적 존재에 있다. 인터넷을 통해 수없이 쏟아져 나오는 지식들 속에 세상에 대해서는 잘 알면서 정작 자신의 영적 모습은 모른다. 암으로 죽게 된 젊은 의사의 이야기는 결코 남의 일이 아니다. 스위스의 정신분석학자 칼 구스타프 융은 이런 말을 했다. 완전한 자기 실현을 달성하는 것보다 자기를 인식하는 데 중점을 둬야 한다. 왜냐하면 자기가 누구인지 자기를 정확하게 판단하는 자기 인식은 곧 자기 실현의 지름길이기 때문이다. 오늘 말씀은 자기를 영적으로 바르게 판단할 것을 말하고 있다. 앞서 등장한 교회들은 칭찬을 받기도 했고 책망을 받기도 했으며 칭찬과 책망을 동시에 받기도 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의 라오디게아 교회는 책망만 받은 교회이다. 책망받은 이유는 세 가지 이유이다. 첫 번째, 신앙의 미온적 태도, 미지근한 신앙 때문이다. 십오 절 말씀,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라오디게아 지역은 물사정이 좋지 않았다. 그래서 십 킬로미터 떨어진 히에라볼리라는 지역에서 온천물을 끌어와서 십육 킬로미터 떨어진 골로새 지역에서 냉수를 끌어다 차가운 물과 뜨거운 물이 만나는 지역이 바로 라오디게아 지역이었다. 그래서 이 물을 탱크에 저장해서 썼는데 물이 합쳐지니 당연히 미지근한 물이 되었다. 광물질이 섞인 온천수는 뜨거울 때는 모르지만 식어버리면 역겨운 냄새가 난다. 마시려고 입에 물었다가는 역겨워서 토해버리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십육 절 말씀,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라오디게아 교회의 미지근한 신앙의 상태였다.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베드로에게 이렇게 미온적 태도를 찾아볼 수가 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사 절 말씀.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두 번째, 자만심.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겸손하다. 십칠 절 말씀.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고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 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라오디게아 지역은 은행이 많아서 경제적으로 풍부했다. 의류 제조업이 발달했으며 의학이 발달했고 특히 눈과 귀의 전문의가 많았다. 교회도 재정적으로 넉넉했다. 그들은 자기 재력으로 모든 일을 할 수 있다고 착각했다. 영혼은 죽어가고 있는데 스스로의 문제를 알지 못했다. 동화 벌거벗은 임금님의 이야기와 같은 꼴이었다. 투명한 비단 옷을 입었다고 믿고 있는 임금 앞에서 누구도 임금이 벌거벗었다는 이야기를 하지 못했다. 그때 한 아이가 임금님은 벌거벗었다 라고 말했다. 미국으로 이민간 의사 부부가 돈을 벌고 자녀들도 명문대에 들어가 세상에 부족한 것이 없어지자 믿음에서 멀어지게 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스포츠카를 타고 가던 중 교통사고가 났다. 작은 아들은 병원으로 가던 중 죽고 큰 아들은 실명을 하는 사고가 있었다. 그들은 매일매일을 통곡했다고 한다. 사람들은 세상의 부자를 영적인 부자로 착각하고 산다. 세 번째, 무지. 십칠 절 하반절 말씀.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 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실상은 비참했으나 세상의 것들로 비참한 줄 모르는 것이다. 자신이 병에 걸린 것을 알 때 치료가 가능한 것이다. 인간의 문제는 고민할 것을 고민하지 않고 고민하지 않아도 되는 것을 고민하는 것이다. 오늘 이 땅의 수많은 죄와 번뇌는 무지함에서 온다. 호세아 사 장 육 절 말씀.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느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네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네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경제적 풍요는 영적 무지함을 가져올 수 있다. 나라가 망하고 인간이 타락하고 사회가 병들어가는 것은 자본이 없어서도 아니고 기술이 없어서도 아니고 세상 지식이 모자라서도 아니다.
어떤 신학자는 이렇게 말했다. 죄는 한 가지뿐이다. 그 죄는 무식이다. 하나님을 모르니까 자기를 모르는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자신을 못 박는 사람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예수님은 인간의 무지 때문에 십자가에 달리셨다. 그렇다면 미지근함, 자만심, 무지에 빠져있는 라오디게아 교회가 영적으로 회복되는 비결은 무엇일까? 십구 절 말씀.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게 회개하라. 달리 말하면 원점으로 돌아가라는 말씀이시다. 실상을, 진실을 깨우칠 때까지 회개하라는 말씀이다. 그렇다면 구체적인 치료 방법은 무엇일까? 십팔 절 말씀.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첫 번째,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금을 가지고 있는 부자가 되지 말고 시련을 통해 연단된 믿음, 믿음의 부자가 되라는 말씀이다. 두 번째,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겉만 번지르르 한 옷을 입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의로 옷 입은 새로운 인격의 사람이 되라는 말씀이다. 세 번째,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영적인 통찰력을 가지라는 말씀이다. 그리고 말씀 중에 반복적으로 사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사라는 말씀은 대가를 지불하라는 것이다. 소중한 것을 얻기 위해 옛 것을 버려야 하는 것이다. 이어서 두 번째 해결 방법은 미지근한 신앙으로는 하나님의 영적 체험을 경험할 수 없다. 어떤 할아버지가 손자에게 백 달러를 주었다. 그러나 그 손자는 저금통에 일 달러짜리를 가득 채워넣고는 들어갈 자리가 없어 할아버지의 백 달러는 받을 수 없다고 말했다. 가치를 알지 못하고 더 나은 것을 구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일이다. 할아버지를 하나님으로 손자를 나로 바꿔 생각하면 맞는 것 같다. 오늘 본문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내 힘으로는 나를 바꿀 수 없다. 주님이 내 삶의 한복판 중심에 자리 잡으셨을 때 바꿀 수 있다. 주님의 힘으로 내가 바뀔 때 나는 변화의 사람, 생명의 사람, 능력의 사람이 될 수 있다.
오늘 예배를 드리고 세례를 받고 교회에서 많은 분들에게 축하한다는 축하 인사를 받았다. 특히 안춘희 집사님께서 몸이 편치 않으심에도 오셔서 꽃다발을 선물해 주셨다. 너무나 감사한 일이다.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세례식을 마치고 오후에는 대림동으로 행사를 다녀왔다. 이동거리가 멀지는 않았지만 꽤 긴 행사를 마치고 나니 피곤하다. 내일부터 일주일간 특별 새벽 기도가 시작된다. 내일은 일교구 특송이 있어 준비하려면 네 시 반까지 교회로 가야 하는데 솔직히 컨디션이 너무 좋지 않다. 자고 일어나 가야지. 고난주일이다. 예수님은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 자자. 이천십구 년 사월 십사일이 제가 세례를 받은 날입니다. 어, 이런저런 경험들을 하며 살아보니 어떤 기억이 그리 선명하게 오래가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 엄마가 돌아가시던 그날의 슬픈 기억도 또 연예대상에서 상을 받았던 좋은 기억도 그냥 희미하게 기억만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이날은 꼭 마음에 새기고 기억하려고 노력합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세례가 이천 년의 시간을 지나 저에게 행해졌음을 꼭 기억하며 좋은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원석이가 되겠습니다. 오늘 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슈브! 여러분 주님께 돌아오세요.